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자를 통해 한층 더 자유로운 삶을 꿈꾸는 아나운서 윤희진입니다. 마음 가는 대로 유유자적하며 노닐듯 살아가는 삶. 이 라디오의 이름이자 장자가 이야기하는 소요유를 지칭하는 말인데요. 소요유는 장자의 사상을 아홉 가지로 나눠 이야기와 함께 살펴보는 인문학 라디오입니다. 오늘, 내일, 그리고 십이월. 어느덧 십일월의 끝자락에 맞이한 소요유 아홉 번째 진행인데요. 인간의 삶을 나뭇잎에 비유하여 나뭇잎이 진다고 통곡할 것인가 하고 물었던 장자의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시간의 흐름이 너무나도 빨라서 계절에 따라 갈마드는 나뭇잎. 그 속에서 우리의 삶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맞춰 서서히 피고 물들며 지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나뭇잎과 우리와 닮은 부분은 이것뿐만이 아닌 것 같은데요. 공중에서 바람에 따라 하늘하늘 걸려있는 푸른 나뭇잎처럼 우리의 삶도 언제 어디서든 자유로울 때 좋은 기운을 내뿜으며 살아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그래서일까요? 장자의 첫 편은 소요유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는데요. 이는 우리가 어떤 글을 쓸 때 가장 첫머리에 적는 글이 내용의 전반과 의미를 아우르듯 소요유 또한 장자 철학의 궁극적 지향점을 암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양학자들은 소요유를 행복한 방랑 또는 목적지 없이 어슬렁거리기로 번역하기로 하던데요. 철학적으로 보면 소요유란 물리적 환경과 사회적 관념으로부터 벗어나 그 무엇에도 구속되지 않는 자유로운 정신 상태에 머물러 있음. 그리하여 내 존재 밖에 있는 모든 외적인 가치 판단으로부터의 완전한 해방과 해탈을 말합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자유로움이 없으면 육근이 욕망이 서로 다투게 된다. 이렇게 말이죠. 그렇다면 오늘 다뤄볼 자유는 무엇인지 노래 한 곡 듣고 만나보시죠. 네, 학우 여러분, 노래 잘 듣고 오셨나요? 오늘은 장자의 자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장자의 소요유 편에 나오는 내용을 살펴보죠. 북명에 물고기, 물고기 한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그 이름은 곤이다. 곤은 매우 거대하여 크기가 몇 천리나 되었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이 물고기는 새로 변했으니 그 이름은 붕이다. 붕의 등은 몇 천리나 되었는데 한번 힘써 날아오르면 펼쳐진 날개는 마치 하늘에 드리운 거대한 구름과 같았다. 바다가 일렁여 큰 파도가 일면 이 새는 남명으로 날아갈 준비를 한다. 남명은 천지, 즉 하늘 연못의 이름이다. 기이한 이야기들을 기록한 재해라는 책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붕이 남명으로 옮겨갈 때는 파도가 삼천리나 치솟고 회오리 바람을 타고 구만리 상공으로 날아올라가며 육 개월 동안 날아간 이후에 내려와 쉰다. 아지랑이와 먼지는 생물들이 숨을 쉼으로써 서로 뿜어내는 것들이다. 하늘이 푸르고 푸른 것은 하늘의 본래 색깔인가? 아니면 너무 멀어 아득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인가? 구만리 상공에서 내려다보면 또한 이와 같을 뿐이다. 또한 물이 두텁게 쌓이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 없다. 마루 위 오목한 곳에 한 잔에 물을 부어놓으면 지푸라기 정도는 뜨지만 잔을 띄우면 바닥에 들러붙는다. 물은 얕고 배는 크기 때문이다. 바람이 두텁게 쌓이지 않으면 거대한 날개, 즉 붕새를 실을 힘은 없다. 그러므로 붕새는 구만리 상공으로 날아올라야만 바람이 배 아래에 놓이게 되고 그런 이후에 바람을 탈 수 있는 것이다. 푸른 하늘을 등에 지고 앞에 아무것도 가로막은 게 없는 이후에야 비로소 붕새는 남쪽을 향해 날아간다. 대붕의 이야기, 어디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이야기인데요. 어떻게 보면 조금은 황당해 보이는 신화적인 이야기지만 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장자가 이러한 상식의 파괴를 통해서 어떤 세상을 꿈꿨는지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소개해드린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죠. 네, 이번에는 앞서 소개해드린 이야기를 통해 장자가 하고 싶었던 말은 무엇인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장자가 왜 이렇게 파격적인 이야기를 내세워봤을까 고민해보죠. 그가 살던 당시는 이른바 제자백가라고 하는 온갖 사상가들이 모두들 자기 사상만이 최고의 진리라고 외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장자가 보기에는 유가니 묵가니 법가니 대부분 자기의 좁은 세계관에 갇혀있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느껴졌던 것이죠.
그래서 장자는 그들을 망망대해의 드넓은 세계로 인도하고자 강한 몽둥이의 충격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것이 바로 대붕과 같은 거대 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물고기 곤이 변하여 붕새가 된다는 설정이 대표적인데요. 물이라는 제한한, 제한된 상황에 갇혀있던 물고기가 한계를 벗어나 자유로운 존재가 된 질적인 변화, 여기에 초점이 있습니다. 장자가 보기에 물고기와 새는 존재의 차원이 다른 것인데요. 어쩌면 곤은 당시 한 줌의 부와 권세를 잡고 위세를 과시하려 드는 사람이나 제 아무리 외적인 거대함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내면의 변화와 영혼의 질적 상승이 없는 사람을 나타낸 것은 아닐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곤이 붕새로 변했다는 것은 물이라는 한계를 벗어나 허공을 날 수 있는 자유를 얻었다는 점에서 곤의 존재 차원의 상승을 상징하는데요. 그러나 아직 붕이 얻은 자유는 높이 날 수 없다는 점에서 미약하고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장자는 바다가 일렁여 큰 파도가 일면 이 새는 남명으로 날아갈 준비를 한다. 또는 물이 두텁게 쌓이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 없다와 같은 표현으로 개인에게 주어지는 외적인 환경, 즉 명을 이야기하죠. 이처럼 대붕의 비상은 개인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명과 더불어 구만리 상공으로 그리고 육 개월 동안 비행하는 수행 과정을 동반하는데요. 이는 방금 자세히 들여다본 것처럼 절대적 자유와 초월적 경지를 지향하는 명, 수양, 가치, 진인 등의 핵심적 사상을 대붕의 이야기에 고스란히 녹여놓은 것입니다. 이쯤에서 대붕의 이야기에 지금껏 다뤘던 장자의 사상이 개괄적으로 드러난다는 것을 상기해보면 장자는 책의 서론을 거대한 이야기로 썼다고 볼 수도 있겠죠. 일상에 갇혀있는 어두운 미몽의 상태인 북명에서 날아 깨달음의 상태인 남명으로 안착하는 대붕을 보고 있으면 한편으로 자유를 사랑하고 초월을 꿈꾸지만 결코 지상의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던 장자의 모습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그럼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창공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대붕의 모습 다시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음 가는 대로 유유자적하며 노닐듯 살아가는 라디오 소요유. 오늘은 자유에 대해 다뤄봤는데 어쩌셨나요? 저는 가끔씩 새가 되어 허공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꿈을 꾸고는 하는데요. 장자에 나오는 대붕의 이야기만큼 자유에 대해 와닿도록 서술한 사상가가 몇이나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나아가 자유에 대한 학제적 정의만으로는 자유를 담기에 역부족이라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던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밤하늘에는 반짝이는 자유의 빛이 머리 위에 걸려있을 텐데요. 우리는 날 수 없지만 고개를 들어 자유를 꿈꿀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는 아닐까요? 그럼 지금까지 제작의 김수민, 진행의 윤희진, 기술의 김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